형님, 누님, 동생님들 안녕하세요. 주슐랭입니다. 오늘은 은행 직원분의 소개로 찾아간 현지인 맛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지금 소개해드리려는 식당은 아버지들께서 보람된 시간을 보내시며 당당하게 아르바이트를 하시고 계십니다. 하지만 몇몇 분들이 시대적으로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좋지 않은 시선으로 대한다는 글을 보고 현재 우리들의 아버지 어머니께 힘을 드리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런 문제를 알고 앞으로는 모든 아버지 어머니께 열심히 일하시는 모습을 보며 조금이라도 좋은 마음으로 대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올리게 되었습니다. 삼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시장 안에 자리 잡고 있는 노포식당입니다. 시장 안이라 그런지 분위기가 정겹죠. 사람 냄새가 나는 시장 안에는 점심시간이 되면 금방 자리들이 꽉 찬다는 사실. 수제비와 칼국수를 많이 시키시던데 사장님은 주문이 들어오자마자 수제비 반죽부터 쭉쭉 뜯어서 넣습니다. 반죽 뜯는 솜씨가 워낙 노련하셔서 삼십 년 내공이 다 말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수제비를 끓이는 냄비 옆에는 김밥이 먹음직스럽게 있었고요. 그 뒤에는 제 키 반만한 멸치 육수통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잠시 열심히 일하시는 어머니 아버지들의 정겨운 소리를 들어보시겠습니다. 포항에는 올 때마다 항상 죽도시장과 바닷가 근처에만 가서 먹고 놀았는데 여행객이 아닌 주민들의 사람 사는 냄새를 맡으며 이렇게 먹는 것도 정겹더라고요. 이 식당의 주 메뉴는 칼국수, 수제비, 칼제비, 김밥인데요. 칼제비와 냉잔치국수, 김밥을 주문했습니다. 칼제비, 잔치국수, 김밥 등장! 기본 찬으로는 다크호스, 깍두기가 나왔습니다.
상남자는 겨울에도 냉국수 아닙니까? 냉육수 국물이 남아있다 해서 언제 또 먹어볼까 싶어 주문했습니다. 잔치국수에는 김, 콩나물과 요즘 한창 맛있는 시금치가 들어있었습니다. 고명을 듬뿍듬뿍 올려주시니 먹음직스럽네요. 먹방 스타트! 먼저 잔치국수 한 젓가락. 깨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고소함이 입안 가득 씹히고 멸치 육수가 비리지 않고 깔끔합니다. 냉육수는 육수가 비리면 비린맛이 그대로 나와서 맛있기 힘든데 육수가 하나도 비리지 않고 깔끔하게 맛있었습니다. 칼제비에는 부추와 김을 고명으로 올려주셨고 호박도 들어가 있습니다. 칼제비를 한 젓가락 해보니 반죽이 잘 된 수제비와 칼국수면이 잘 삶아져 멸치 육수와의 합이 잘 이루어졌더라고요. 테이블엔 양념 다대기와 청양고추, 빨간고추를 다진 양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잔치국수에 양념 이 종 세트를 넣고 shake it shake it 비벼줍니다. 확실히 감칠맛이 더해져 맛있어졌네요. 하지만 신의 한 수는 따로 있었습니다. 깍두기를 올려서 같이 먹으면 아, 바로 이 맛 아닙니까? 이 맛을 잊을 수 없어서 삼 일 연속 왔었습니다. 칼제비에도 맛있어지는 양념 이 종을 넣어서 먹으니 칼칼하고 얼큰하더라고요. 면이 두껍지 않고 부담스럽지 않아서 좋았고요. 칼제비는 초반엔 젓가락으로 먹다가 양이 좀 줄어들면 숟가락으로 퍼먹어야 제맛이더라고요.
수저로 뜬 칼제비에 깍두기 올려 먹으니 여지껏 먹어본 칼제비 중에는 손가락에 꼽을 정도였습니다. 깍두기가 또 하나의 별미였습니다. 이 깍두기를 집에 가져가서 라면에 같이 먹으면 장난 아닐 것 같은데요. 깍두기가 얼마나 맛있던지 만약에 팔면 몇 킬로 샀을 것 같습니다. 칼제비는 기본적인 그냥 칼제비의 모습이지만 면과 수제비가 쫄깃하고 육수 또한 깔끔해서 좋았습니다. 김밥은 우엉이 많이 들어가 있을 뿐 별반 다를 게 없는데도 맛이 괜찮았던 게 아마도 밥에 간이 잘 맞고 사장님의 손맛 때문인 것 같습니다. 영상을 제작하지 않는 날은 돌아다니며 여러가지 음식을 먹어보기도 하는데 이천 원짜리 김밥이 자주 눈에 띄어서 몇 군데 먹어보았었는데요. 미아분식의 김밥은 제가 먹어본 대구 포항 통틀어 이천 원짜리 김밥 중에는 다섯 손가락 안에 든다고 말하고 싶네요. 오늘의 총평. 레트로 감성 가득한 시장 안에 있는 노포 식당들을 좋아해서 자주 찾아오는데 이번만큼 만족도가 높은 칼국수집은 잘 없었는데요. 맛집의 기준은 제가 먹었을 때 계속 생각나는 곳, 먹어도 또 먹고 싶은 곳이라 생각하는데요. 아쉽게도 술은 팔지 않지만 여기가 그런 곳입니다. 소개해주신 은행 직원분께 감사드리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형님, 누님, 동생님들 감사합니다.